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사무엘하 7장 16절 말씀. 드디어 다윗이 왕이 되었구나. 왕이 된 다윗의 모습 무척 멋지다. 사울이 죽고 이후 유다에서 7년, 이스라엘에서 33년, 다윗은 총 40년이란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어. 다윗이 다스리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주변의 모든 민족을 막아주셔서 왕국이 평안할 수 있었지.
안녕하셨습니까? 어인일로 저를 부르셨는지요?
네, 선지자님. 저는 백향목으로 지은 이렇게 좋은 왕궁에 사는데 법궤는 아직도 휘장에 있으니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지어야겠어요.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군요.
다윗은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네. 법궤라면 십계명 돌판이 들어있는 금으로 입힌 나무로 만든 상자, 궤를 말하는 거지? 응, 맞아. 법궤는 성막에 두라고 하신 것 중 하나야. 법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하시며 보호하신다는 것을 의미하지.
나단아, 나단아. 네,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다윗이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하려고 하느냐? 가서 다윗에게 내 마음을 전하거라.
네, 하나님, 가서 전하겠습니다.
다윗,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전하라 한 것이 있습니다.
아, 네. 어떤 말씀이신가요? 제가 듣겠습니다.
다윗 왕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며 지키시고 모든 대적을 물리치신다고 하셨습니다. 다윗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며 당신의 아들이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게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아, 내가 무엇이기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짓고 다윗의 몸에서 난 후손들을 통해 당신의 왕권을 영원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징계는 하지만 은총을 빼앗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오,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 예수님이 오실 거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영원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약속하신 거야. 우와, 정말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계획이다. 와, 나 막 소름 돋아. <laughs> 그러게. 근데 혹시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해 주셨는데 다윗이 실수하고 다른 나쁜 길로 빠지고 그러면 어떡하지? <laughs> 걱정 마. 하나님은 지금 내리신 축복을 절대로 뺏지 않으실 거라고 약속해 주셨어. 그걸 바로 헤세드라고 해. 헤세드? 헤세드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을 의미해. 아, 그렇구나. 그럼 정말 이 약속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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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약속이네. 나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을 가질래. 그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면 더 좋겠지?